여러분, 드디어 태아보험 프리미엄 설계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실제 저희 둘째 아이가 가입한 설계안 내용으로 해가지고요, 이 개정이 될 때마다 제가 주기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 고급형 설계안 내용에는 어떠한 것들이 변경되었는지 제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해드릴 내용은 태아보험 프리미엄 고급형 버전을 설계한 내용인데요. 이 기존의 설계한 영상에서는 제가 항상 이 가성비나 효율, 보장받을 확률 이런 것들로만 내용을 얘기하다 보니까 간혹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보험료 부담은 없어서 이 금액보다 높아져도 보장은 좀 탄탄하게 하고 싶거든요. 혹시 추천해주시는 설계안에서 어떤 걸 더 추가하면 좋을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산모님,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건 저는 태아보험을 3만원대로만 가입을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맞춰서 설계를 해드린 거고요. 당연히 저도 더 넣고 싶은 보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보험료 여유가 된다면 추가할 만한 보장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보험료 여력이 충분한 산모님들을 위해 36,000원대보다 1만원이나 증액을 해가지고요, 정말 빈틈없는 46,790원 프리미엄 고급형 설계안 내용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료는 출생 전은 71,150원, 출생 후는 46,790원이고요. 기존 30세 만기 설계안 영상에서 변경되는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 8가지 내용 꼭 확인을 해주시면 좋고요. 위에 6번, 7번, 8번 내용은 수족구나 응급실, 질병중환자실 모두 아이가 어느 정도 크게 되면 면역력이 거의 갖춰지기 때문에 6살에서 7살 정도 됐을 때 삭제를 꼭 해줘야지 유용한 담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추후에 삭제하는 걸 생각해가지고 6번에서 8번 담보는 납입하는 기간은 최대한으로 늘렸고요. 보장받는 기간은 최소로 줄여가지고 보험료를 최소로 낮췄습니다. 기존에 안내해드린 설계안보다는 전체적으로 9,810원 정도가 올랐지만 실제로는 6번, 7번, 8번을 중간에 삭제를 했을 때 약 5,000원 정도 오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위 내용을 모두 반영한 태아보험 30세 만기 프리미엄 고급형 버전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첫 번째 보장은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애 담보고요. 사고로 인해서 몸에 영구적인 후유증이 남게 되면 보장을 해줍니다. 이 3%로 해야지 보장 범위가 가장 넓고요. 그 밖에 20%, 50%, 80% 이상 후유장애나 교통상해, 비운전중 후유장애 등 모든 상해 후유장애 담보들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필수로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금액 1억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 파열로 후유장애 20% 진단 시 1억 원에서 20%를 곱해 2천만 원이 지급되고요. 교통사고나 낙사 같은 걸로 디스크 신경장애로 인해 후유장애 15% 진단을 받게 되면 1억 원에 15%를 곱해가지고 마찬가지로 1,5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 아이들 낙상사고나 교통사고 등 위험 부주의로 발생할 수 있는 사고로 인한 대비에서는 이 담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보험료 납입 면제고요. 납입기간 20년 이내에 위와 같은 중증질환에 걸리거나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에 남아있는 모든 보험료가 면제가 되면서 가입금액 10만원이 지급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가입을 하고 5년 이후에 암을 걸리게 되면 남아있는 15년의 보험료가 모두 면제가 되고, 가입하고 나서 만약에 19년 이후에 걸리게 되면 1년치의 보험료만 면제가 됩니다. 납입기간이 20년이기 때문에 만기도 20년까지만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보험료 납입 전 유사암 담보고요. 방금 설명해드린 위의 납입 면제 대상에서는 유사암이 빠져있기 때문에 납입기간 이내에 4가지의 유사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이렇게 4가지에 걸리게 되면 남아있는 보험료가 모두 면제가 되진 않지만 50%를 보험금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좋은 특약입니다. 다음은 골절진단비고요. 팔, 다리, 손가락, 발가락은 물론 넘어지거나 사탕을 먹다가 이가 부러지는 경우에도 보장을 해주는데요. 단순히 실금만 가더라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청구율이 실제로 높은 편입니다. 기존에는 치아 파절 포함이 30만원이었고 치아 파절 제외는 20만원으로 했지만 이번 설계안에서는 고급형이기 때문에 치아 파절을 포함한 걸로만 50만원 구성을 했어요. 다음은 상해 입원일당이고요. 이 태아보험에는 상해 관련 입원일당 종류가 이만큼이나 많은데요. 이 모든 거를 다 포함하는 상해 입원일당만 꼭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뉴스나 인터넷 주변만 보더라도 교통사고나 어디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넘어져서 이마나 얼굴이 찢어지거나 정말 예기치 못한 사고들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아이들은 아직 부주의하기 때문에 상해 사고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이 필수로 구성을 해주셔야 되고, 여기에 상급병원 1인실 입원일당의 경우에는 보장금액이 20만원의 보험료가 22원으로 굉장히 저렴해요. 교통사고 등과 같은 큰 사고로 상급병원에 혹시라도 입원하게 됐을 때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한 위 담보까지 서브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이번 고급형에 추가된 상해 수술비 담보고요. 이 상해로 인한 수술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습니다. 골절, 화상, 5대 골절, 중대한 수술, 심한 상해 수술 등 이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거 탄탄하게 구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만 이 상해 수술비만으로는 크게 다쳐가지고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보장 금액이 너무 적기 때문에 기존 설계안에서 구성을 계속 해왔던 상해 1호종 수술비까지 추가로 구성해가지고요. 큰 수술 시에는 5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보장이 가능하게끔 같이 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암 관련된 진단비 보장인데요. 17번 일반암 진단비 1억, 19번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 5천만원, 20번 재진단암 진단비 2천만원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0세부터 14세까지의 암 발병 순위는 백혈병, 림프종암, 뇌 및 중추신경계 암인데요. 우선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일반암 1억을 메인으로 어릴 때 발병률이 가장 높은 위 세 가지가 모두 보장이 되는 다발성 소아암 5천만원을 중복으로 구성했습니다. 추가로 일반암 진단비는 모든 회사가 전이, 재발, 잔여암과 같은 2차적인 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지 않고 있는데요. 이 통계상 전이암의 발병률은 47%로 매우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 전이에 대한 부분과 재발, 잔여암에 대한 대비로 2년마다 보장을 해줄 수 있는 재진단암 2천만원까지 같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유사암 진단비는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총 4가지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데요. 2020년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특히 갑상선암은 15세부터 64세까지 이 발병률이 가장 높은 암이고, 이 담보는 최대 금액이 일반암의 20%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암 1억 원에 유사암 2천만 원이 최대 금액입니다. 참고로 양성 뇌종양 진단비는 25년 4월부로 유사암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26번 양성 뇌종양 진단비까지 3천만 원 별도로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이 태아보험에서 입원 일당은 가장 중요한 필수 특약인데요. 사실 입원 시에 병원비는 실비에서 70%에서 80% 정도 보장이 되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구성하는 게 아닌지라고 이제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종합보험에 입원 일당을 구성하는 이유는 자기부담금 때문이 아니라 이 1인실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1인실에 입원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일반 병실과의 차액의 50%만 보장이 되고 하루 최대 한도가 10만원까지밖에 안 됩니다. 입원 일당은 최대 금액인 6만원으로 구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종합병원 1인실 담보 4만원, 상급종합병원 1인실 담보 20만원, 위 두 가지 담보를 서브로 구성해가지고 모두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하게끔 탄탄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첫 번째는 우선 병원에 들어가는 비용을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이 아이들이 입원할 때 자기부담금을 최소로 낼 수 있게끔 탄탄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병수술비 담보인데요. 질병수술비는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40만원, 선천 포함 혀유착증 제외 경증 질병 제외 10만원까지 해가지고요, 50만원으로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게 현재 한도면에서는 가장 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용 목적이나 임신, 요실금, 항문 관련 질환을 제외하고 모든 질병으로 인한 수술 시 폭넓게 보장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질병수술비 중에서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특약이에요. A사의 유일한 단점인 질병수술비에서 설소대 수술 시 이 혀유착증에 대한 게 보장이 빠져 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치료비는 실비에서 보장이 되고요. 다행히도 6종 수술비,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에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단점을 최소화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자녀 10대 질병수술비 50만원도 가성비 특약이라고 해가지고 구성을 했고요. 위에 보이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10가지 어린이 질환들에 대해서 수술 시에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질병 1, 6종 수술비 담보고요. 1종은 가장 경미한 수술, 5종은 가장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 6종은 앞서 말씀드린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입니다. 위에 보이는 각 종마다 질병들에 대해서 1종은 20, 5종은 1000만원까지 이 수술 정도에 따라서 지급이 되는데요. 질병수술비 하나로는 큰 수술을 받았을 때 50만원밖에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종수술비와 질병수술비를 같이 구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또한 동일 질병당 1회씩 보장되는 타사와 다르게 A사에서는 수술 회당 지급이기 때문에 동일한 수술도 반복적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6종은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로 선천질환 전용 수술비예요. 이 출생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설소대 시술이나 모반, 부위계 등 자주 발병되는 선천성 질환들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꼭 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위에 세 가지 담보들은 제가 이 프리미엄 설계안에서만 추가로 구성하는 담보인데요. 이게 사실은 이 불필요 특약에서도 소개하는 담보들이거든요. 그 이유는 보험료 때문인데, 이 담보들의 총 납부하는 보험료를 계산하게 되면 이 보장받는 금액 대비 총 납입 보험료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권장드리지 않지만 이 세 가지 담보 모두 이 신생아일 때에는 사실 많이 걸리는 내용들이기는 합니다. 이 보험료 여유가 되는 고급형에다가는 우선은 구성을 하셨다가 아이가 면역력이 어느 정도 갖춰지는 6살, 7살, 8살 정도 됐을 때 삭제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나는 나중에 삭제하는 걸 까먹을 것 같다, 혹은 이런 거 그냥 신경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구성하지 않으셔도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담보 200만원 구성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를 제외한 모든 이 선천 이상으로 인한 수술 시 이 담보에서 200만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심방 심실 중격결손이나 음낭수종, 구개열 등을 포함해가지고 신경계통, 눈, 귀, 얼굴, 목, 순환계통, 비뇨계통 등 이 선천적인 수술비 중에서 보장 범위가 가장 넓기 때문에 필수특약으로 꼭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위에 있는 담보들처럼 보장금액이 몇 천만 원인데 보험료가 10원, 100원 이런 것들은 사실 보장받을 확률이 거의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0%가 아니고 발병이 된다면 리스크가 정말로 크기 때문에 10원 단위의 보장들은 보험료를 다 더해도 몇백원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성을 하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구성해드렸습니다. 아이뿐 아니라 같이 거주하고 있는 가족분들 모두 타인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입혀가지고 돈으로 배상을 해줄 때 보장해주는데요. 예시로 우리 아이가 남의 물건을 망가뜨리거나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남이랑 부딪혔을 때나 심지어 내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가 다른 강아지나 사람을 물었을 때 등 정말 많은 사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담보는 사람, 재물, 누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거랑 재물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 건 비교적 저렴하지만 누수가 1646원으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저는 누수로 인한 피해를 주는 경우에는 제외를 했습니다. 이것도 보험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추가를 하셔도 되고요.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엄마, 아빠 보험에 가족배상 책임이라는 게 들어가 있으면 우리 자녀에게도 가족 범주로 해가지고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제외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태아특약 4가지 설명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선천장애 출생 진단비입니다. 이 아이에게 약관에서 정한 1종, 2종, 3종 장애가 발견된 경우 가입금액 지급해주고요. 이 다지증, 구개열, 다운증후군, 심방, 심실 중격결손뿐만 아니라 아이가 태어날 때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선천질환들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니까 꼭 구성을 해주시고요. 네, 위 표를 보시면 1종이 가장 경미하기 때문에 1종은 최대 30만원, 2종은 100만원, 3종은 1000만원을 구성했습니다. 참고로 2종은 200만원, 3종은 2000만원까지 증액 가능해요. 두 번째는 저체중아 입원일당이고요. 아이가 2.5kg 이하 미숙아로 태어나가지고 3일 이상 인큐베이터를 이용한 경우 3일에서 60일 한도로 하루당 5만원씩 지급을 해주고요. 인큐베이터 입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게 인큐에 들어갔을 때 질병 입원일당에서도 보장이 되고요. 앞서 고급형이기 때문에 구성한 중환자실 입원일당에서도 추가로 더 보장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선천 변형 두상 진단 담보입니다. 출산 시 머리뼈가 약간 비대칭으로 변형이 됐을 때 병원에서는 사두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이 비슷한 질환으로 사경은 선천장애 1종에서 보장이 되지만 이 사두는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50만원 꼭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입니다. 임신 28주부터 출생 후 1주 사이에 대표적인 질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면 하루에 10,000원씩 지급해 주는데요. 대표적으로 신생아 폐렴, 기관지염, 신생아 황달 등이 있습니다. 위 네 가지 태아 특약들은 태아남 1년 만기이기 때문에 태아 기간 동안에만 보험료를 납부하시고요.
1년 동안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22주까지 구성 가능하니까요. 이 기간 안에 꼭 태아특약까지 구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의 36,980원 설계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구성해도 괜찮은 특약들을 추가해가지고 46,790원 이 프리미엄 고급형 버전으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특히 산모님께서 임신을 조금 늦은 나이에 하셨거나 혹은 현재 주수보다 태아의 몸무게가 적게 나가고 있는 분들에게는 확률적으로 보험금 청구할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리미엄 설계안에 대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에는 밤 12시 넘어서 항상 퇴근하고 있고요. 주말에도 상담 가능하니까요. 뭐 늦은 시간이나 휴일 이런 거 상관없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